거기 보고 나라지 이러시게 하면 좀 나을 것 같아. 대한민국, 일본, 끝. 이종. <laughs> 이종? 응? 50개에서 10점 넘기기? 해볼까? 거기 어떻게 해봅시다. 10점 넘기면 만원. 10점은 그래도 넘기지 않을까? 꼭 해야 되나요? 2점 될 것 같은데 아니, 이거 빵터 IP예요. 돈 걸리면 이제 <laughs> 잘할 수 있어. 야, 이거 다 막통 IP라 가지고요. 버튜버 평균이라 가지고요. 뭐지? 헝가리? 이거 북한이? 아, 뭐지? <laughs> 우즈베키스탄. 아. <laughs> 뭐지? 프랑스. 아, 너 뭐지? 중국. 캐로별. 구세군. 프랑스. 아. 뭐지 이거? 진짜 처음 보. 진짜 처음. 아, 볼 거 여기도 안 했어. 아프리카? 남아공. 혹시 저 컨닝해도 돼요? 가나인데. 아, 컨닝 한 번만 할게요, 그럼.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잖아. 아니, 왜 다 똑같이 생긴? 국가가? 쿠바. 뭐지? 중국. 어? 아, 응? 응? 나 이거, 그거 왜 아는데? 뭐지? 정답! 중국. 아닌가? <laughs> 샤오제이들의 시중관람. 아, 이거, 아이씨, 어디지? <laughs> 아니, 다 중국 땅이라고 주장한 게 아니라요. 중국 후기를 몰라가지고. <laughs> 중국 빨간 국기 위에 별 5개가 있는 거니까 제발 그만해주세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얘는 그럼, 아, 뭐 독수리고. <laughs> 몬테네그로네요. 중국어 하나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<laughs> 어, 중국이다. 가봉. 정답. 스웨덴. <laughs> 그건이 아니. <laughs> 아이고, 스위스야. 오스트리아? 어. 오스트리아? 호주. 아. <laughs> 아니, 죄송해요. 아, 그래요? 아, 레인이야. 아, 비슷하네. 아니, <laughs> 대륙 이름이랑 비슷해가지고 헷갈림. <laughs> 이걸, 야. 와, 아난야가 많이 도와줘서.
에이, 오케이. 아무튼 성공했으니까 10,000원 얌얌이 하겠습니다. <laughs> 해도 되지? 해도 되지? 아! 감사합니다. 냠냠 사랑해. 좋아해. 결혼하자. <laughs> 캐로라 디생했어. <laughs> 코사는 깜짝이 많이 갔다. 학대 안 돼. <laughs> 아, 재미있었다, 그치? 씹덕퀴즈 한번 잘할 듯. 씹덕퀴즈 한 번 더 해볼까요? 뭐 있지?